안녕하세요. 제가 마크 초보라서 지금 떨리거든요. 그러니까 이해해주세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보너스 상자를 털어가지고요. 저희는 지금 평지라서 이거 캐고 캐고 캐면 끝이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렇게 나무를 제공했거든요. 근데 보너스에서 이거밖에 안 나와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꺼낸 거거든요. 뜯어갈까? 뜯어가야겠다. 다 뜯어야지, 어쩔 수 없이. 죄송합니다. 다 뜯어가겠습니다. 지루하지만 죄송하겠습니다. 아, 도끼 만들어야겠네요. 도끼 좀 만들겠습니다. 제가 근데 조금은 알아가지고 좀 할 수 있거든요. 아, 맞다. 너무 헷갈려. 다 깨자. 렉이 심하네, 좀. 좀이 아닌 듯하죠? 제가 양띵님 방송을 보면서 이런 거 다 배웠거든요. 그런데 초보는 아닐까? 과연? 과연? 그냥 뜯도록 하겠습니다. 지루하시죠? 저도 합니다.
말동무 해드릴까요?
말동무 해드릴까요? 제 동생이 말동무 해드릴 겁니다. 동생아,
왜?
시청자 여러분 좀 말동무 좀 해드려라. 지루하다.
알았어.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도 귀요미. 3 더하기 3도 귀요미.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6도 귀요미.
네, 제 동생이 한 귀요무시용. 귀요미.
쫑! 제가 냉서예요.
그래요, 제 동생이 냉성입니다.
응, 저도 처음엔 마크 할 때, 방송 올릴 때 진짜 떨렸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웃긴 한마디 해드릴까요? 제가 친구한테 소감 이야기예요. 해드릴게요. 영인의 가족은 빨숙이, 주숙이, 노숙이, 초숙이, 파숙이야. 그러면 막내 이름은 뭘까? 제가 대답했어요. 보숙이. 근데 친구는 내가 먼저 영인애라고 말했잖아 하고선 비웃는 거예요. 그리고 엄청나게 와 진짜 못됐구나 하고 생각했어요. 그때도 제가 친구를 제가 또 해봤어요. 다른 걸 했어요. 전 어떤 걸 했냐면, 친구야 이제부터 흰색으로 하고 말하면 안 돼? 친구가 대답했어요. 그러자 저는 이거 무슨 색 머리카락이 되면 말했죠. 친구가 검정색이지 했더니 제가 검정색이라고 말하면 안 된댔잖아 라고 했어요. 그러자 친구가 흰색이라고 말하면 안 된댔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너 방금 전에 흰색이라고 말했네? 라고 말했어요.
피그다, 피그, 피그. 맛있는 돼지고기 구워 먹어야지. 근데 돌이 없어서 구우진 못하네. 돼지도 구실까 사과로? 맛있는 뜻이다. 응? 돼지 안 좋아하나? 돼지 안 좋아해?
돼지는 다른 거 먹어요. 그 뭐죠?
쪼쪼.
때리는 버튼 말고 그 블록 설치하는 버튼을 꾹 누르시면 돼요.
안 되는데.
그래요? 돼지는 사과 안 먹어요.
안 되겠다. 게임으로 써야겠어.
이거 완전한 평지네요, 이번엔.
나는
이제.
이제 NPC 마을을 찾아야겠네.
끝인다 말.
NPC 마을이다. 예, 예. 징징이들. 아, 렉 걸려서 안 보이겠어.
대장간 있나 봐요, 언니.
NPC. 알겠어. 예, 대장간 잡혀보자.
대장간 빨리 찾는 법 알려드릴까요? 하늘 위로 올라가가지고, 하늘 위로 올라가세요. 그래가지고 밑에 보세요. 높이 올라가가지고. 밑에, 이제, 여기 대장간이 없는 것 같은데요? 무슨 돌로 만들어진 집이나 저 성 같은 거 말고요. 네. 아쉽게도 없어요, 없어요, 언니.
돼지도 꼬셔야 되기 때문에.
밤이 되네. 어쩔 수 없죠. 전 잠을 안 자기로 합니다. 전 평화로움이 좋아요. 좀비들이 무서워.
형 그냥 안 자란 거 하면 씨앗도 안 나와요.
그리고 나와요. 전
아, 그래요?
대부분 나오거든요.
아, 맞아. 저도 나왔어요.
그래놓고선 안 나왔다 말하는 시츄에이션은
미안해, 언니.
얼굴 공개는 안 할 겁니다. 나이도 공개 안 합니다. 저희는. 감자고 이것만 다 캐고 엔딩 할게요. 그냥 뭐 나중에 하면 되죠 또. 그때는 NPC 마을에서 할게요. 어쩔 수 없죠. 찾아서 해놔야 되죠. 저기 또 있으니까. <laughs>
언니, 그만해, 언니.
왜 애맘이요?
그 감자는 다 캐고 엔딩.
더 있을 수도 있잖아. 만약에 더 있으면.
없어.
있을 수도 있어. 저기 더 있네. 웃긴 무슨.
나 빨리 간지러워, 빨리 해.
기다려. 봐봐, 또 있잖아.
빨리만 빨리.
당근을 해야겠다. 당근만 하고 끝낼게. 당근이 부족해가지고. 이 정도면 됐네요. 그러면 엔딩을 끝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